내가 가격을 정한다. 평택고덕부동산, 자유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대한민국의 나의 천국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고덕국제신도시가 들어오는 그곳 고덕면 해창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850평, 농림지역, 가축 사용 제한구역, 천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전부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믿음이 있어야 한다. 자신을 믿어라. 여러분 신을 믿어라. 저를 절대적으로 믿어 주셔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여러분이 가격을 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이 있는 투자를 하라. 평택에, 고덕에, 해창리에 바로 신도시 옆입니다. 지가 상승률이 최고입니다. 저와 함께 정상, 정상, 정상에서 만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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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자.